안녕하세요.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오늘 또 베트남은 막 무지하게 또 해비가 해가 쬐네. 하여튼 이게 항상 한 계절이고 요즘 또 비도 잘 안, 이게 우기랬는데 비도 잘 안 와요. 비도 안 오고 뭐 하여튼 뭐 언제든지. 하지만 또 뉴질랜드 민실장은 열심히 달리는 모습도 보여드려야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뜨겁나 어떻게 되나. 예. 자, 옛날에 민식이가 이제 군대를 가려고 이제 군대를 면제받고 싶어가지고 옛날에 면제받는 방법이 되게 많았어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았어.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빨이 없으면 군대를 안 간다는 얘기 들은 거예요. 제가 이제 가가지고 그 전날 술 먹고 이빨을 다 뽀갠 거야. 야, 이제 군대 안 가겠구나 해가지고 이제 탁 이제 그 다음날 신체 검사 받아 딱 갔는데 딱 줄 서 있는데 갑자기 딱 누가 나오더니 여기서 군대 못 갈 놈들 있으면 나와! 딱 그런 거야. 얘가 딱 나 세 번째 섰어. 첫 번째 놈이 딱 나왔는데 군인, 군의관이 딱 보면서 너는 뭐 때문에 군대를 못 가나 하더니 이빨이 없습니다 하더니 지휘봉으로 입 벌려봐! 이걸 막 보는 거야. 오, 이 새끼, 야, 이 이빨이 하나도 없네, 이 새끼. 너 어떻게 사냐? 어우, 면제! 딱 그런 거야. 야, 얘 면제받은 놈도 하자면 좋아하지만 민식이 세 번째 세는 얼마나 좋아. 제가 면제, 나도 면제하냐. 자, 두 번째 놈, 넌 뭐야? 치즈입니다. 지휘봉 가지고 막, 어우, 야, 이 새끼 다 쏘네, 다 쏘. 어우, 씨. 세 번째, 넌 뭐야? 딱, 걔 보더니 저 군대 갈래요 하고 들어갔잖아. 못 참아가지고. 예. 그거 참으면 되는데. 예. 괜찮았나요? <laughs> 예. 옛날 개그인데. 이게 어떤 분이 댓글 다셨는데 다 아는 개그인데 민 실장님 얘기하면 좀 새록새록 재밌다고. 예. 엄선된 개그만을 <laughs> 찾아 헤매는. 어. 아, 맨날 하다 보면 또 재미없을 때도 있지 뭐. 예. 좀 그래요. 예. 자, 오늘은 또 이제 제 또 본업이 또 이제 본업이라기보다 또 제가 또 주로 하는 또 본업, 본업이라 해야 되는구나. 또 유학생들 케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저 이제 요즘은 어, 애들이 너무 똑똑해. 제가 요즘 같은 경우 학생들이 이렇게 문의를 많이 와요. 근데 예전에는 학생들 문의 오면 솔직히 좀 그랬거든. 왜냐면 이제 학생들 문의 오면은 연결이 잘 안 돼요. 왜냐면 학생들이 그냥 장난으로 하는 경우도 많았고 한데 요즘은 아니야. 해주면 부모님이 그냥 다시 연락이 와요. 그래서 어, 이게 되게 세상이 변해가고 있구나. 요즘은 이제 정말 이제 애들이 직접 아는데 이 질문의 수준이 좀 깜짝깜짝 놀라는 거야. 저희 큰애가 지금 고삼이고 둘째가 지금 이제 원래 나이는 고일인데 지금 고이로 돼 있어요. 이제 이게 생일 때문에. 근데 저 애들 보다 보니까 그 나이대들이 질문이 오는데, 와, 이거는 우리 애들이랑 좀 많이 틀린다? 이런 느낌 많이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좀 그런 애들이 또 와서 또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요즘 애들 상담도 정말 이제는 정말 학생들 상담도 이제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돼서 이제 그 뭐든지 다 이제 그런 친구들이랑도 상담을 굉장히 신중하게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뭐 그렇다고 예전에 뭐 설렁설렁한 건 아니었는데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거죠. 이제 예전에는 어, 우리 학생 그러면 부모님이랑 상담 다시 얘기하고 연락을 다시 줘요 했는데, 요즘은 그냥 똑같이 했는데 부모님이 직접 연락이 한 일, 이 주 뒤에 오는 그런, 어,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게 진짜 왔어 다. 어, 이거 내가 볼 때는 야, 이게 세상이 변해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잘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중에 이제 최근에 고삼 학생이 이제 질문 온 거가 있어서 제가 한번, 어, 참 현실적인 질문이고 그 친구가 참 필요한 건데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또 답변을 제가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 번. 뉴질랜드 대학교 유학비는 얼마 정도 드나요? 대학교 학비는 보통 지금 공립대 기준으로 대학교 학비가 일 년에 한 삼만 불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삼팔에 한 이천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만 오천 불이면 쓰게 되는데, 그러면은 만 오천 불이면 천이백만 원이니까 삼천사백만 원 정도 되죠. 뭐 비행기 표값만 한 삼천오백 정도 생각해야 되겠죠? 하는데, 뭐, 근데 또 이게 이 친구들은 이십 시간 정도 일을 가, 아르바이트 가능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뭐 자기네가 세이브할 수 있는 길이 많죠. 첫 해는 좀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아르바이트 첫 해는 좀 힘들거든. 뭐 이래저래 뭐 헤매야지, 학교 생활도 뭐 적응해야지 하다 보면 첫 해는 솔직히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 삼천오백 그대로 다 쓰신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부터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과외 같은 거는 아르바이트 하기 때문에. 자, 이 번. 뉴질랜드 대학교 삼 년제를 졸업하면 한국이나 전 세계에서 인정해 주나요? 예. 참고로 뉴질랜드 대학은 삼 년제입니다. 한국은 사 년제가 학사지만 이제는 삼 년이 학사예요. 근데 과정마다 틀린데 사 년짜리도 오 년짜리도 있고 뭐 그래요. 의대 같은 경우는 좀 더 길고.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연방, 여기서 뉴질랜드 받은 라이센스는 호주나 영국이나 영연방에서는 거의 그냥 동일하게 쓰입니다. 하지만 미국이나 한국 쪽에서는 요즘 들어 이제 많이 인정을 받는 추세. 왜냐면 졸업한 애들이 많이 나가서 지금 많이 잘 되고 있고, 제가 아는 학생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뭐 부산에 있는 부모 대학에 정교수로 있는 친구도 있습니다. 지금 캔터버리 대학 나와서. 그렇기 때문에 뭐 학교 때문에 불이익을 받는 건 없지만, 제가 이제 정확히 이걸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영연방에서는 거의 그냥 백 퍼센트 쓰인다. 라이센스 뭐 다. 그래서 호주로 많이 취업을 해요. 근데 요즘 호주가 영주권 안 줘서 뉴질랜드에서 이제 머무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 자, 요거 좀 재밌는 질문이에요. 삼 번. 불량 학생들이 진짜로 대마초나 마약을 쉽게 하나요?
자, 아이러니하게도 이, 이 나라는 이제 마약은 불법이에요. 근데 외, 웬만한 외국들은 마리화나 대마초죠. 대마초는 합법입니다. 근데 이게 싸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널려 있어서 막 내가 그냥 갖다 필 수 있는 게 아니고 돈을 주고 사야 되기 때문에 비쌉니다, 가격이. 누가 피겠어요? 예. 부잣집 애들이 먼저 핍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약의 일종이지만 이제 부잣집 애들이 파티 같은 데서 한 피긴 하지만 이거에 또 중독되는 애들은 또 뭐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지만 그런 데서 좀 경험을 한다고 해요. 극히 일부분의 얘기입니다. 이건 정말 극히 그런 파티만 맨날 쫓아다니는 애들 얘기고, 일반적으로 애들은 파티를 따라다니고 그냥 맥주만 먹고 그냥 놀지. 그리고 한국 애들은 잘 그런데 참여를 잘 안 해요. 또 여기 또 여기는 대학교 온 애들이 이제 막 집 떠나가지고 이제 혼자서 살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파티를 하긴 하지만 한국 친구들은 좀 그런 게 좀 약간 틀립니다. 그러니까 문화적인 배경이 약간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랑은 좀 대만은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하면 자기가 피고 싶지 않는 한은 쉽게 대할 수 없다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일반적으로는 뭐 거의 한 친구들이 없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뭐 한국은 더 쉬워요. 한국이 더 쉽지 뭐. 마약 살려면 더 쉽지. 근데 하여튼 제가 말씀드렸는데 인종차별 이런 거 보면은 뉴질랜드 가장 적고요. 하여튼 안전하긴 굉장히 안전해요. 제가 전 세계 어느 나라에 비해서 최고로 안전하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호주만 해도 인종차별이 많지만 뉴질랜드만 해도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제가 고삼 학생들 실질적인 질문을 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으리라 생각드리고, 뉴질랜드 민실장 항상 열심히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